이리온으라 이리온 오랜만에 녹음을 합니다.
이리온
네, 마이크 스크스.
첫 녹화하신가요? 휴가 끝나고?
아니, 아까 정소연 애널리스트랑 의류업종은 했는데 정말 이거 녹음하고 싶지 않은데 공매도.
아, 네네. <laughs>
그냥 공매도 팩트만 얘기하고 의견을 크게 달지, 그 의견 달지 않았으면 좋겠고, 이거 시작하기 전에 어 내가 출근하자마자 모아놓고서 우리 전략팀한테 좀 의견을 톤 다운 해라 나 막 했던 이유가 그 당신들한테는 좀 얘기를 했었지만 휴가하고 있는데 그 뭐 그 얘기를 아까 했지만 금요일날 분위기가 좀 안 좋았고,
네, 팩트 위주로 얘기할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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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또 하나는 어제 오늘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좀 유동성을 너무 믿는 분위기인 것 같아 지금.
음.
음, 근데 알다시피 이번에 질문의 첫 번째 뭐냐면 염동찬 연구원에 공매도 들어가기 전에 이 분기 잘 나왔거든요.
실적 잘 나왔죠, 예상보다.
잘 나오는 기업들이 주가가 잘 못 갔어. 의외로. 그러니까 오히려 기업 실적이 안 좋은 게 좀 반등 나오는 것처럼 약간 질이 좀 그랬었는데, 또 하나는 예, 여러 한 달 동안 내가 이제 나도 뭐 이거
그쵸. 한 최근 한 달 보면은 그걸 뭐 순환매라고 표현한 사람들도 있었고
그쵸, 나도 우리도 그쪽을 했지만 뭐 자동차 외에 또 뭐 여러 가지 보면 적자 심하게 나온 것들 돌고 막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보였고, 또 하나는 누가 뭐래도 이익 전망치가 나는 못 올라왔다 보고 있거든요.
못 올라왔죠.
예, 우리는 좀 올라올 줄 알았잖아 사실.
조금 올라오다가 말았죠.
그러니까 올라오는 거에서 굉장히 가능성을 봤는데 미끄러졌고, 특히 순이익 전망치는 더 미끄러지더라고요.
맞습니다. 이 분기 전망 예, 실적이 예상보다 잘 나왔잖아요. 그러면 연간 추정치를 올려야 되는데 못 올렸다는 거는 삼, 사 분기를 낮췄다는 얘기죠.
예. 그러니까 제가 말했던 게 금요일날 그거 보고서 아 이게 뭔가 나는 휴가였는데 그거 보고서 그날 내가 몇 군데 이제 얘기들 같이 전화 오면 그 얘기를 계속했어요.
예. 쉽지 않네요.
뭐 다른 거 모르겠는데 왜 이게 이러는지 모르겠다. 당초 뜨거운 여름에서 가장 큰 전제였던 게 하나 좀 흔들렸는데 갑자기 또 코로나까지 나왔기 때문에 내가 이제 좀 내가 그 월요일 날 화요일 아침에 그 월요일도 그 전략팀한테 좀 톤 다운 해라고 오더를 좀 얘기를 했던 이유가 그거였는데, 오늘도 좀 콜 같은 데 돌리면 분위기가 그렇게 좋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코로나가 확산되면 결국 유동성 보강 정책이 계속 지속되기 때문에 장이 올라간다. 근데 너무 식상하다는 거죠, 그 논리가. 두 번째는 또 코로나 이거 별거 아니다. 스웨덴 마라. 심지어 이런 얘기까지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저는 항상 반보화폐 고인을 말을, 말을 많이 하는 편인데 분명히 이익 전망치에 영향을 주는 이슈인 건 분명해 보이기 때문에 조심스러워요. 근데 이제 또 하나는 이 공매도를 내가 하도 공매도만 얘기하면 좀 민감하신 분들이 있어서 안 다루는데 팩트라도 다뤘으면 해서 하는 이유가 또 이거 기대감이 굉장히 높더라고요. 연장되니까 뭐 이게 강, 이게 뭐 연장되기 때문에 될 거다 뭐 이런 논리를 하시는데 그 정도는 아니어서 일단 자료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아,
저 앞에 주절절 얘기했는데 아까 이 뭐 저번 주에 녹음 못했으니까 이익이나 이런 것도 잠깐 얘기하고 공매도 들어갈까요?
네.
뭐 공매도 바로 들어갈까요?
어, 아닙니다. 뭐, 네, 바로 공매도 하시죠. 뭐, 이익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더 봐야 될 것 같은데 생각보다 안 돌아가지고 조금 걱정이 되네요.
예, 예, 그래요. 그러니까
삼 분기 실적 같은 경우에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일, 이, 삼, 사 분기 실적 중에서 제일 하향 조정이 덜 된 게 삼 분기거든요. 그런 상황에서도 이 분기 실적이 예상보다 잘 나왔는데 애널리스트들이 못 올리고 있는 거는 여전히 좀 보수적이기 때문이냐, 아니면은 그거 말고도 진짜 실적이 좀 돌아설 가능성이 그렇게 안 보였기 때문이냐, 이거를 아직 좀 확인하기 어려운 시기기는 하지만 어쨌든 과거 경험상 앞으로 한 달은 좀 실적 추정치의 변동성은 감수할 만한 시즌이기는 하거든요. 아직은 코로나 이 좀 최근에 확산되는 거 이게 좀 반영되지는 않았고요. 조금 걱정되는 상황인 건 맞습니다.
그냥 반영되겠죠.
네.
하여튼 공매도 논란에 대해서 약간 해외에선 어떤지, 그리고 제일 문제되는 게 무차, 무차입 공매도는 이거 문제잖아요.
네. 한국은 안 되죠.
불법을 하는 곳들이 있다며요.
불법으로 하면 안 되죠.
그쵸.
잡아가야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 그거 좀 법 강화하는 거는 지금 입법 예정 상태고요.
잡아가야 되는 거 아니야? 하면 사람들이 있으면.
어쨌든 공매도 같은 경우에는 공매도라는 거는 없는 거를 판다는 거잖아요.
네.
우리가 돈이 없으면은 돈을 빌려다가 주식을 사면 되는데 이거의 반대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주식을 팔고 싶은데 주식이 없으니까 주식을 빌려다가 먼저 파는 게 공매도인데 어, 그렇다면 공매도를 하려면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차입 공매도 같은 경우에는 팔기 전에 먼저 주식을 빌려오는 거고요. 뭐 영어로는 covered short sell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그게 아니라 이렇게 주식을 판 다음에 결제는 이틀 후잖아요. 그 이전에 청산을 하는 그 공매도가 그 무차입 공매도, 네이키드 숏이라고 해요. 어, 전 세계적으로 보면은 이 차입 공매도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국가가 허용을 하고 있고요. 무차입 공매도 같은 경우에는 미국 정도는 제한적으로 허용을 하고 있는데 대부분의 국가는 허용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한국 같은 경우에도 허용을 하고 있지는 않는 상태죠. 어, 이런데 몇 번께 문제된 경우가 있었죠. 이렇게 주식을 빌려오지 않았는데 공매도를 한 기관들이 있었죠.
그러니까 제가 봐도
문제가 됐었죠.
용어를 정확히 해야 되는 게 covered short이라는 거는 사실 뭐 문제가 크게 될 건 없다는 생각이에요, 저는.
네, 맞습니다. 네.
그거는. 근데 이제 일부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분노하는 지점에 소위 네이키드 숏이 있단 말이에요.
그쵸. 네이키드 숏을 이렇게 불법인데 그 불법을 행한 기관에 대해서 처벌이 충분하지 않다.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행위를 더 이용하는 거 아니냐라는 그, 그 당연히 공부는 나갈 수 있는 거죠.
이거는 좀, 좀, 이거는 일부 또 여의도에서 가신 국회의원분들께서 좀 이거에 대해서 제재를 강하게 하려는 의지를, 예.
어, 제재를 강하게 하는 게 지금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저는 뭐 그거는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Uptick rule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Uptick rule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이제 그렇다면 이제 공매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생각하면 잘못하면은 시장의 변동성을 아래쪽으로 굉장히 크게 할 수 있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 시장을 그 방지하기 위해서 두 가지 정도 장치를 만들어 놨습니다. Uptick rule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이 주가가 이렇게 주가 지금 현재가보다 아래쪽으로 공매도를 못 하는 거예요.
음.
위쪽으로 이렇게 매도 호가를 걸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계속 밑으로 매도 호가를 걸면은 잘못하면 주가가 떨어질 수 있으니까 그거를 좀 막기 위한, 위한 룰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음.
그 다음에 공매도 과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거래를 공매도를 하루 멈춥니다.
음.
이 몇 가지 조건을 만족하면은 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되는 거죠. 뭐 이런 몇 가지, 두 가지 정도의 이 안정 장치는 있기는 합니다. 뭐 이거는 다 지금은 반영이 안 돼요. 왜냐면은 지금은 공매도가 아예 금지된 상황이기 때문이 그렇은 거죠.
근데 가장 중요한 건 covered short이랑 네이키드 숏을 설명 그림으로 해놓으셨는데 이거를 좀 구별을 하셔야 된다는 거는.
네. 아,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먼저 주식을 빌려온 다음에 파느냐, 아니면 먼저 판 다음에 주식을 빌리러 다니느냐, 바로 이 차이인 거죠.
예. 음. 예.
어, 지금 다른 국가들 같은 경우에는 공매도 금지를 대부분 시행을 했어요. 뭐 미국, 영국, 독일, 일본 이런 데는 안 했는데, 뭐 유럽, 뭐 그리스, 오스트리아, 스페인, 벨기에, 프랑스, 이탈리아 이런 데라든지, 뭐 아시아, 뭐 대만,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한국 이런 데 다 공매도 금지했습니다.
예. 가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 공매도 금지 기간을 다들 뭐 이렇게 조기적으로 이렇게 끝낸 데도 있고 연장해서 끝낸 데도 있고 대부분 끝냈어요. 공매도 금지가 대부분 끝났고 안 끝난 데가 몇 군데 있는데 그게 이제 한국이랑 말레이시아랑, 말레이시아랑 인도네시아 정도인 거죠.
그러니까요. 음.
아시아 이머징, 아, 이머징 국가 몇 개 빼고는 지금은 다 공매도 금지가 해제된 상황입니다.
어느 나라도 그리고 네이키드 숏은 다 허용 안 돼요, 원래. 예.
미국은 제한적으로 허용.
예, 미국만.
네.
예.
대부분 안 됩니다. 뭐 이런 장치들이 있는데 한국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장치가 있기는 한 거죠.
네.
어, 과거에 보면은 지금 공매도 금지된 게 이번이 세 번째거든요. 역사상. 그 첫 번째로 금지됐었던 거는 이천팔 년에 그 금융위기 기간 있잖아요.
네.
그때 한 육 개월, 아, 팔 개월 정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천십일 년에 이래 유저, 유럽 재정위기 나오고 미국 신용등급 강등되고 그때 삼 개월 금지가 했었고요. 지금은 그 사이의 기간 한 육 개월 정도가 금지가 예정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끝나는 기간이 구월 십오일이거든요. 이제 이게 공매도 금지가 연장이 되느냐 마느냐 이거를가 결정되는데 한 달 정도 남아있는 상황인 거죠. 어, 하나 더 그 전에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공매도 금지 기간인데 왜 공매도 거래량이 찍히느냐 뭐 이런 얘기도 하시거든요.
근데 이게 뭐 불법적인 거는 아니고요. 엘피들 같은 경우에는 유동성 공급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제한적으로 허용을 해줘요. 예외적으로.
음.
그 자금들은 좀 공매도를 하는 거고, 이 이티에프 같은 경우에들 이렇게 차익거래 충분히 안 되면은 이게 가격이 엔에이브이랑 가격 사이의 괴률이 커질 수 있거든요. 그것 때문에 허용을 하는 거지 뭔가 이 기관 투자자들한테 뭔가 특례를 주는 거는 아니다. 이거는 좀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번 기회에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보시면 이제 항상 그 외인이나 기관이 좀 많이 주식을 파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 공매도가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뭐 이게 부, 뭐 어떤 당연히 현물 가격이 좀 비싼 편이어서 선물이 좀 싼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선물 사고 현물 까는 게 그냥 너무 그냥 기계적으로 하기가 좋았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게 그냥 시장이라는 게 이제 항상 현물과 선물을 비교해서 여러 차익을 하는 어 우리가 뭐 너무나 당연히 그렇게 하는 어떤 우리가 운용 수단이 있기 때문에 어, 뭐 최근에 약간 줄었지만 외국인이 팔다. 그러니까 가끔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오늘 외국인이 얼마 팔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약간 당혹스러운 게 내가 차익거래를 좀 크게 하는 것들을 아니까 그날 차익거래 엄청 하는 날인데 뭐 외국인 아, 그러니까 알죠.
어, 그쵸. 그러니까 선물 사고 있으면서 이렇게 현물 파는 거죠.
그러니까 뭐 그러고 있어서 뭐 그 얘기를 하고 있는 중인데 막 여기서는 막 오늘 외국인이 공격적으로 팔기 시작하면 <laughs> 그런 것도 좀 정확히 알고 보시는 게 낫다.
네.
그래서 이 공매도라는 게 이제 어느 정도 언젠가는 이게 허용이 돼야 그런 소위 또 그런 거를 완화시켜 줄 수 있는데 좀 한번 다음에 얘기합시다. 먼저 이런 걸 문제네.
어, 지난주에 이 공청회 있어가지고 저도 이제 이렇게 주장하시는 것들 이렇게 내용 쭉 봤거든요.
음, 예,
근데 뭐 여러 가지 주장들이 있지만 그래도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거는 두 가지였던 것 같아요. 뭐 육 페이지에도 정리를 해놨는데 순기능은 있다, 유동성은 공급한다, 이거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도, 그 동의를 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그쵸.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은 공매도 금지된 다음에 아까 본부장님이 잠깐 말씀하셨는데 backwardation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아, 그게 사실 엄청 막
그렇죠. 선물 가격이 현물 가격 밑으로 내려간 거죠. 왜냐면 선물은 롱 포지션, 숏 포지션이 다 되는데 현물 같은 경우에는 공매도가 안 되고 이렇게 매수 쪽으로만 막혀 있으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가격 효율성이 무너진 거고, backwardation인 시장이 정상적인 시장이냐라고 하면 사실 그렇게 정상적인 시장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화폐 시장 가치를 생각한다면은.
그쵸.
그런 점에서 이 가격 발견 기능이 있다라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선물이 컨탱고가 아니라 backwardation이 계속 유지되니까 이거 여기서도 이걸 이용하는 어떤 또 나쁘게 말하면 뭐 현물 매도하고 선물 매수하는 차익 거래를 계속 우리 시장에서 지금 해먹고 있다는 거죠.
그렇죠. 뭐 이게 또 결국에는 이렇게 두 개의 가격이 붙을 테니까 만기까지 가면은.
이것도 참, 음. 또 하나 여기 어떤 차익 거래도 있을 수 있냐면 조심스럽지만 그러니까 중소형주의 숏이 안 되다 보니까 뭐 단점 중소형주 숏을 과연 해야 되냐 아니냐는 다음 문제고 또 그걸 악용해서 여러 가지 뭐 주식형 채권이라던가 어, 예, 뭐 매장부터 해서 여러 가지 이걸 이용해서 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아요.
아, 매자님이요.
그러니까 그런 게 이제 포착되면 쇼 쳐가지고 그애들을 이제 작살을 낼 수가 있는데 그냥 무방비로 있는 상황이 아닌가. 그것도 좀 이게 계속 마냥 지속될 수만은 없는 이유 중에 하나인데 일단 많은 분들이 이 부분 문제를 언급을 하면 아 이거 무슨 뭐 숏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니까 그렇지만 그런 부분들도 분명히 어 주식시장의 어떤 가격 기능을 좀 약화시키는.
그쵸. 가격을 발견하고 유동성을 공급하고 그 다음에 시장의 거품을 방지한다는 점에서 공매도가 필요하다라는 게 그 일반적인 얘기인데,
근데 뭐 어떤 경우에 제일 문제점은 이거예요. 적어놓으셨지만.
네, 문제점 이거에 대해서는 다들 동의를 하는데 그렇게 좋은 거 공매도 왜 그러면은 기관이랑 외국인만 할 수 있느냐, 이게 바로 문제입니다.
음. 그쵸. 개인이 못하니까. 음.
이게 그 이천이십 년도 뭐 연간으로까지 다 해보면은 이천십팔, 십구, 이십 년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은 전체 공매도 거래 대금에서 개인이 차지하는 건 일 퍼센트가 안 돼요. 구십구 퍼센트를 외국인이랑 기관이 하는 거죠. 기회가 공평하지 않다라는 건 이거는 문제가 되는 거죠.
여기도 또 말하다 보니까 자꾸 이러면 근데 공매도 치는 기관이 진짜 수익이 좋냐? <laughs> 이게 어, 제가 이게 공매도가 참 여러 다치게 하는, 예, 하는 것도 있어요.
<laughs> 아, 맞습니다.
이게 참 예, 만만치가 않은.
아, 이게 문제가 되기는 하는데 저 정확하게 아는 건지 모르겠는데 공매도 개인이 하려면은 주식을 빌려올 수 있는 거 이전에 가지고 있는 돈이 얼마 이상이거나 운용 전문 인력 그거 있어야지 공매도 할 수 있는 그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투자자가.
음.
그게 된 다음에 또 그 다음에 필요한 거는 주식을 빌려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예.
주식을 빌려오는 거를 증권사가 보통 대주 서비스를 해주는데 개인한테 좀 잘 안 해주려고 그러죠.
음. 그러니까 이게 사고 나면 공매도는
문제 될 수 있으니까. 이게 일종의 파생상품 같은 역할을 하는 거니까 현물이기는 하지만.
하여튼 이 문제도 저도 모르겠어요. 이 불평등한 접근기에 대해서는 나도 방법을 잘 모르겠어가지고.
네.
근데 하여튼 이 부분은 분명히 문제가 있는 것 같고 개인들이 불리한 건 확실한 것 같아요.
네. 네, 개인들이 뭐 어쨌든 이것 때문에 수익을 얻느냐 얻지 못하느냐 이거는 나중 문제고, 공매도를 할 수 있는 기회가 공평하냐 공평하지 않느냐 이거에서는 분명히 차이가 존재한다는 거죠.
근데 예. 그건 다음 문제고. 음, 예.
그래가지고 뭐 공청회 나온 거 언론 나온 거 얘기 종합을 해보면은 결국에는 공매도를 한국에서 전면적으로 금지하지는 못할 것 같아요. 몇 가지 필요한 기능이 있다라는 거를 다들 인정을 하니까. 다만 이 기회의 불평등은 좀 해, 개선의 여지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고요. 어, 좀 찾아보니까 가능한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일본식 모델인데 그 개인들이 좀 공매도를 좀 쉽게 할 수 있게, 일본 같은 경우에는 국가기관에서 이 대주 서비스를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우리나라가 만약에 한다면은 예탁결제원에서 어떤 뭐 기관을 만들든지 어떻게 하겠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개인이 공매도를 증권사를 통해서 대주를 받는 게 아니라 국가기관을 통해서 대주를 받아가지고 공매도를 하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만약에 이거를 하게 된다면은 이 뭐 시스템 만드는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어쨌든 그게 가능하다면은 개인들의 기회는 좀 더 늘어날 수 있고요. 또 다른 방법은 미국식 방법인데 아예 이거는 좀 굉장히 과격한 방법입니다. 가능성, 네, 가능성 있지는 않다고 생각하는데 naked short sale을 아예 허용을 해버리는 거예요.
무차입 공매도 허용하자. 그치.
만기 전에, 그러니까 만기가 아니라 거래, 그 거래일 전에 청산만 해라.
뭐 안 빌려올 데가 없으니까.
하지만 청산을 하지 못하고 그 주식을 이렇게 가져야 되면은 그거에 대한 문제에 대한 해결은 본인이 해야 된다.
근데 네이키드 숏이 허용 안 되잖아요. 모든 나라가 거의.
아, 미국 된다니까요?
미국은.
미국만 돼요.
어,
근데 한국에서 그렇게 급진적으로 갈 수는 없죠. 제가 그래가지고 이거 되나 안 되나 해가지고 에스이씨 들어가서 다 찾아봤어요.
음. 그, 어, 그랬어요?
네, 그랬더니 거기 된다, 그, 그 불, naked short sale은 불법이 아니고 어느 정도 경우에 대해서는 유동성을 공급해 주기 때문에 긍정적이다라고 평가를 한다. 다만 하면서 이렇게 몇 가지 이렇게 제한적 하는 게 내용이 나오죠. 제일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은 이게 네이키드 숏을 한 다음에 청산을 못하는 게 문제예요.
그쵸. 그거는 정말 그래서 과거에 여러 가지 쇼 쳤다가 거의 맛이 가버린 곳들이 나오는 게.
네, 주, 그런 경우 가끔 있잖아요. 사면상 찍어가지고 돈 주고도 주식 못 사는 경우 있잖아요.
음, 그쵸.
쇼 쳤는데 그렇게 되면은 정말 큰일 나거든요.
많은 존재.
주식을 빌려다가 갚아야 되는데 사지를 못하니까 그냥 진짜 반대매매 수준이 아니라 신용불량자로 한 번에 떨어질 수도 있는 거죠. 이런 문제는 존재하긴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 구월 십오일로 예정되어 있는 공매도 같은 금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연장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공매도가 폐지가 되지는 않을 거다. 그리고 연장되는 기간 동안 개인들의 공매도 접근에 대한 여러 가지 방안들을 좀 내놓을 가능성이 크다.
음,
이 정도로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그 뭐 미국식으로 가는 경우가 뭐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과격하지만 가능성은 좀 적고, 일본식으로 좀 이렇게 대주를 국가에서 해주는, 국가기관에서 해주는 가능성이 좀 큰데 이거는 좀 시간이 걸리는 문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의외로 공매도 금지 기간은 좀 더 장기로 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하고 있어요. 네, 여기까지가 제가 생, 정말
굉장히 저희가 완만하게 완곡하게 표현을 하려고 내가 염동찬 연구를 시작하기 전에 격한 얘기하지 말아라 <laughs> 계속 했었는데 이 정도가 현재까지의 논의 수준인 것 같고 제가 봤을 때는 네이키드 숏에 대한 어떤 확실한 그 페널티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있어야죠.
어, 근데 이게 은근히 있었잖아요.
불법이니까요.
사실 개인들이 뭐
아유, 그거 잡으면은 그거 진짜 그 기관은 정말 마탱이 갈 정도로 벌금 매겨야죠.
그 좀 어쩌면 굉장히 페널티 강하게 해야 안 할 거거든요. 이게 그런 게 마련되고
아니 뭐 실수로 했더라도 뭐 안 되게 그 실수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장치는 다 만들어야죠.
이게 항상 이제 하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나중에 혹시나 혹시나 이 숏이 허용되시더라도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제가 이제 이런 것들이 상 인간의 어떤 한계치에 도전하게끔 하는 숏이에
이게 정말 숏은 파생 상품에 가깝거든요.
예.
숏 스퀴즈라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무서운 거거든요.
정말 무서운 겁니다. 그게 뭐냐면은 내가 숏을 했는데 주가가 오르는 거예요. 음. 내가 갚아야 되는데. 이게 정말 무서운 상황인데 현물이랑 달라서 안 팔고 버틸 수가 있는 게 아니에요.
예.
숏은. 한 그 만기가 있습니다. 그게 문제인 거고요.
음.
그게 무섭기 때문에 되게 좋은 기회일 것 같지만 어떻게 보면 위험한, 그만큼 위험한 거래기도 하고 이거는 좀 알아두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죠.
아무튼 염동찬 지금 내가 고민이 전반적으로 왜 이 분기 실적이 그렇게 나쁘지 않았는데 왜 이 전망치가 이럴까가 내가 요즘 꽂힌 주제니까 같이 좀, 좀, 영, 좀 우리가 고민해 봅시다.
네.
이게 지금. 왜냐면 힘이 약한 이유가 많은 분들이 그래요. 미국 증시는 강한데 우리 증시는 왜 약하냐. 미국은 그게 올라왔거든. 실적이 잘 나오고 나서.
미국은 아이티만 올랍니다.
예. 그러니까 나머지가 부진해도 몇몇 좋은 데들이 몇 개의 섹터가 있는데 그게 너무 좋으니까 그게 끌고 가는 거고 그 섹터가 아마존 같은 게 올라가니까 내 나스닥이 올라가는 거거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아유, 거기 소프트웨어 번갈아 가면서 올라요? 뭐 어도비 이런 것도 올라가는데요.
그러니까
뭐.
그냥 그 섹터 봤더니 그 아마존이 독특한 섹터 그, 그, 그 긱스 밸류로 보면 거기 섹터에 있잖아요. 아마존 경기 소비재 있잖아요.
경기 소비재.
그러니까 경기 소비재가 숫자가 잘 나오니까 막 우리나라에서 미국의 경기 소비재가 좋아졌다고 그러는데 아마존이 거기 속해 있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하나 뒤져 데이터 보다 보면 이게 좀 재밌는 현상들이 좀 음, 자동차밖에 없는데 이제 아마존이 거기 있어요.
그렇죠. 한국은 경기 소비재 하면 자동차가 제일 큽니다. 미국은 자동차 비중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경기 소비재 쪽이 움직이니까 경기 방향 속 섹터들이 같이 좀 연동되는 경향도 있는 거고. 그래서 좀 더 지져봐야 될 것 같은데 여하튼 뭐 장이 뭐 여기서 옆으로 갈지 아니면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좀 그 마냥 달리기는 좀 버거워진 상황이 온 것 같아서 이거저거 한번 저희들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쯤에서 마무리 짓까요? 예.
네.
예. 이리 오너라! 이리온!
이리온.